사령관님, 우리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 두 시간 전 대규모 연합기동 타격대가 안티가 프라임에 도착하여 우리 방어선 내에 기지를 구축했습니다. 아큐트러스 맹스크가 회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다들 연합의 기동 타격대를 걱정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당장 논의해야 하는 중대 사안이 있다네. 우리가 확보한 데이터 디스크에는 무기 설계도가 들어있지 않았다네. 캐리건 중위가 설명할 걸세.
연합에서 초능력을 지닌 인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고스트를 양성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겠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자들이 저그가 고스트의 초능력 파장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저그가 당신을 만나러 몰려왔다는 얘긴가? <laughs> 점점 재밌어지는데.
시끄러워요. 연합은 고스트와 저그와 관련해 비밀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가 훔친 건 그 퍼즐에서 작지만 중요한 부분인 행성 간 사이오닉파 방출기의 설계도예요. 이 방출기는 고스트의 것과 비슷하지만 강도가 훨씬 강한 신경 신호를 방출하죠. 심지어 다른 행성계로도 신호를 전달할 수 있고요.
연합은 이 사이오닉 방출기로 저그를 꾀어 격리시설로 끌어들인 걸세. 자네의 거주지 마사라도 그런 곳 중 하나였지.
그게 무슨 말이죠?
저그는 연합에서 개발한 비밀 병기라는 말일세. 자네들은 모두 연합이 실시한 무기 실험의 대상이었던 거지. 한 세대 전 코라를 핵무기로 파괴해서 점령한 것과 똑같이 저그를 이용해서 적을 제거하려는 속셈이네. 유일한 차이는 이번에는 아무도 반발하지 않을 거란 점이지. 외계 생명체를 끌어들인 게 놈들이라고 누가 의심이나 하겠나. 오히려 갑자기 나타나서 저그를 처치한 영웅으로 칭송할 걸세. 이제 연합이 범죄 행위의 대가를 치를 때가 됐네. 방법은 내가 잘 알지. 캐리건 중위가 연합기지에 방출기를 설치할 걸세. 사령관, 자네는 중위에게 호위를 붙여주게. 저그가 도착하면 연합의 봉쇄선을 뚫어줄 테니 그 틈을 타 탈출하면 되네. 이제 움직이지.
전 아직도 이 일이 내키지 않습니다, 아큐트러스님. 저그에게 당해도 싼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자네가 이번 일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건 알겠지만 과거에 얽매여 판단을 그르쳐서는 안 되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하게 중위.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이오닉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인류를 구하는 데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 할 거다. 굳은 일이라고 가리기엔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막중하니.